이번 시간에는 의료기기 허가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 강의는 의료기기 통합정보 시스템의 의료기기 전자 민원 및 의료기기 안심 책방 홈페이지를 재구성하여 제작하였습니다. 강의 순서는 첫 번째, 의료기기가 무엇인지, 두 번째, 의료기기 허가 절차, 세 번째, 기술문서 심사 서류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인 의료기기가 무엇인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의료기기란 사람이나 동물에게 단독 또는 조합하여 사용되는 기구, 기계, 장치, 재료 또는 이와 유사한 제품으로서 다음의 항목에 해당하는 제품을 말합니다. 질병을 진단, 치료, 경감, 처치, 예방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 상해 또는 장애를 진단, 치료, 경감, 보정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 구조 또는 기능을 검사, 대체, 변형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 임신을 조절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제품이 있습니다. 또한 의료기기는 등급별로 분류해 관리합니다. 1등급 잠재적 위해성이 거의 없는 의료기기, 2등급 잠재적 위해성이 낮은 의료기기, 3등급 중증도의 잠재적 위해성을 가진 의료기기, 4등급 고도의 위해성을 가진 의료기기가 있습니다. 4등급으로 갈수록 위해성이 높은 의료기기입니다. 의료기기법 제6조 제2항 및 제15조 제2항에 따라 제조자 또는 수입자는 제조 또는 수입하려는 의료기기에 대하여 허가, 신고, 인증을 받아야 하며 허가, 신고, 인증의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1등급 의료기기는 신고 또는 허가, 2등급 의료기기는 인증 또는 허가, 3등급과 4등급 의료기기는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1등급과 2등급의 경우 특수한 경우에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이미 신고한 의료기기와 구조 등이 본질적으로 동등하지 아니한 의료기기이거나 인증 대상에서 제외된 의료기기인 경우 별도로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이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의료기기 허가 절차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의료기기 허가는 허가, 신고, 인증으로 구분됩니다. 허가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처리하고 신고와 인증은 한국의료기기 안전정보원에서 처리합니다. 민원 처리 기간은 심사기간을 포함하여 허가에는 65일이 소요됩니다. 만약 임상자료 심사가 필요하다면 80일이 소요됩니다. 인증은 30일, 신고는 즉시 처리되고 있습니다. 의료기기 허가 신청 시에는 의료기기 허가 신청서, 의료기기 제조 및 품질 관리 기준 적합 인정서, 기술문서 등 심사자료 또는 기술문서 심사 결과 통지서가 필요합니다. 제조공정 또는 품질 관리를 위한 시험을 위탁한 경우 위탁계약서 사본이 필요합니다.
의료기기 허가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1등급과 2등급은 각각 신고와 인증이 대부분입니다. 다만 2등급의 경우 동일 제품이나 동등 공고 제품에 대해서 신청 가능합니다. 해당 내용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를 발급해 인증 신청을 하면 됩니다. 2등급 의료기기 인증 업무를 위탁해 수행하는 기관은 총 8개로 한국산업기술시험원, 한국기계전기전자시험연구원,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 한국SGS, 대구 경북 첨단의료산업진흥재단, 연세대 의료원 치과 의료기기 시험평가센터, 한국의료기기 안전정보원이 있습니다. 3등급과 4등급의 경우 허가가 필요합니다. 임상문서 없이 단순 기술문서 심사 시에는 총 65일이 소요되며 임상문서 심사가 필요한 경우에는 80일 가량 소요됩니다. 다음은 1등급 의료기기입니다. 1등급 의료기기는 위해도가 거의 없는 의료기기로 신청하면 검토 과정을 거쳐 결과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다만 의약품 또는 의약외품과 조합되거나 복합 구성된 의료기기는 신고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1등급 의료기기 신고에는 신청서와 별첨 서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2등급 의료기기입니다. 2등급 의료기기는 위해도가 낮은 의료기기로 인증 절차를 통과하면 됩니다. 다만 아래에 해당하는 의료기기는 인증 대상이 아니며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2등급 의료기기 인증의 경우 동일 제품과 동등 공고 제품에 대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시 각각 동일 제품 입증 공문이나 동등 공고 제품 성적서 발급이 필요하며 해당 서류를 포함해 제출한 경우 신청 및 인증은 5일 이내 진행됩니다. 인증 대상이 아닌 2등급 의료기기의 경우 기술문서 심사가 불필요한 제품의 경우 10일이 소요됩니다. 만약 기술문서 심사가 필요하다면 임상시험 자료가 불필요한 경우에는 65일, 임상시험 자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80일이 소요됩니다. 심사가 필요한 제품의 경우 예비 심사 검토를 통해 첨부자료 요건 미비 시 5일 이내 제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3등급과 4등급 의료기기의 허가 절차입니다. 이 등급에 해당하는 의료기기는 무조건 허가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기술 문서 심사가 불필요한 제품으로 수출용 허가를 받거나 기존 제품과 동일한 제품인 경우 10일 이내에 허가됩니다. 만약 기술문서 심사가 필요하다면 임상시험 자료가 불필요한 경우에는 65일, 임상시험 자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80일이 소요됩니다. 심사가 필요한 제품의 경우 예비 심사 검토를 통해 첨부자료 요건 미비 시 5일 이내 제출이 가능합니다.
동일 제품이란 이미 허가 인증받은 의료기기와 사용 목적, 작용원리, 원재료, 성능, 시험 규격 및 사용 방법 등이 동일한 의료기기를 말합니다. 동일 제품에 해당하는 의료기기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미 허가 또는 인증받은 의료기기와 사용 목적, 작용원리, 원재료, 성능, 시험 규격 및 사용 방법 등이 동일한 의료기기이거나, 두 번째, 동일한 제조소에서 제조된 의료기기이거나 국내 제조 의료기기 중 제조 의뢰자로부터 위탁받은 제조자가 제품을 설계, 개발, 생산하는 방식으로 제조한 의료기기일 경우에 동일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래와 같은 서류를 준비해 신청하면 동일 제품 입증 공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동등공고 제품이란 인체에 미치는 잠재적 위험성이 경미한 2등급 의료기기 중 3회 이상 이미 허가받은 제품입니다. 사용 목적, 작용 원리, 원재료, 성능, 시험 규격 및 사용 방법 등이 동등한 제품과 동일하게 제조, 수입되는 의료기기입니다. 동등 공고 제품의 경우 기존 기술문서 심사 과정 없이 시험검사 성적서만으로 빠른 시간 안에 인증이 가능합니다. 동등공고 제품 목록은 의료기기 안심책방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술문서 심사 시 필요한 서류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의료기기 허가에는 기술문서 심사가 필요합니다. 기술문서 등의 심사를 받으려는 자는 심사 의뢰서에 다음 자료를 첨부하여 식품의약품 안전처장 또는 기술문서 심사기관의 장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다만 이미 허가 또는 인증을 받은 의료기기와 구조, 원리, 성능, 사용 목적 및 사용 방법 등이 본질적으로 동등한 의료기기 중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임상시험에 관한 자료 제출이 필요하다고 정하여 고시하는 의료기기를 제외한 의료기기의 경우에는 제5호부터 제7호까지의 자료는 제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미 허가 또는 인증을 받은 제품과 비교한 자료의 경우 사용 목적, 작용 원리, 사용 방법, 원재료 등을 기허가 사항과 비교한 자료를 말합니다. 사용 목적에 관한 자료는 적응증, 효능, 효과 등을 근거에 따라 기재하면 됩니다. 작용 원리에 관한 자료는 제품의 사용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적용되는 작용 기전이나 작동 원리에 대해 기재하시면 됩니다. 제품의 성능 및 안전을 확인하기 위한 자료는 시험 규격 및 그 설정 근거와 실측값에 관한 자료를 의미합니다. 다만 국내 또는 국외에 시험 규격이 없는 경우에는 기술문서 등의 심사를 받으려는 자가 제품의 성능 및 안전을 확인하기 위하여 설정한 시험 규격 및 그 설정 근거와 실측값에 관한 자료를 말합니다. 전기, 기계적 안전에 관한 자료, 생물학적 안전에 관한 자료, 방사선에 관한 안전성 자료, 전자파 안전에 관한 자료, 성능에 관한 자료, 물리화학적 특성에 관한 자료, 안정성에 관한 자료가 있습니다.
다음은 기원 또는 발견 및 개발 경위에 관한 자료입니다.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으로부터 추출, 분리 또는 합성하였고 발견의 근원이 된 것은 무엇인지 등에 관한 자료입니다. 그 외에는 진행한 임상시험에 관한 자료와 외국의 사용 현황 등에 관한 자료를 추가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 자료들은 이미 허가 또는 인증을 받은 의료기기와 구조, 원리, 성능, 사용 목적 및 사용 방법 등이 본질적으로 동등한 의료기기 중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임상시험에 관한 자료 제출이 필요하다고 정하여 고시하는 의료기기를 제외한 의료기기의 경우에 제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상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